그 태도가 뭐야? 팔짱 딱 끼고 나하고 싸우자고 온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태도가 어떤 건 상관없지 않나요? 제가 보러 왔는데.
아니죠.
너 직업이 꽃뱀처럼 보여. 우리 그러면 눈 속에서 이렇게 있는 영가의 기운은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시험하고 있는 중이야. 순화당의 고민 타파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거 보려고.
아, 네.
본인 몇 살이에요?
서른다섯이요.
서른다섯 살. <clears throat> 토끼띠. 응, 또
뭐 말씀드려야 되는 거?
생년월일 이름 내려주시고. 아휴, 자고 싶다 얘. 자고 싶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치달려. 신경질 나니까. 그 태도가 뭐야? 팔짱 딱 끼고 나하고 싸우자고 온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태도가 어떤 건 상관없지 않나요? 제가 보러 왔는데.
아니죠.
응, 이 신령님 신당으로 점사 보러 온 거 아니야? 그러면 그렇게 불순한 태도가 너 해봐, 내가 너 점 봐봐, 맞추나 안 맞추나 이거면 나는 안 봐. 난 나가라 그래. 나는 지금 말하세요. 안 보려면 말해.
아니, 해주세요.
지금 돈 확인해줄게.
아니, 해주세요. 보러 온 거니까.
그래요. 눈 아래로 딱 깔면서 손 딱 쬐면서 이 버릇없는 행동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기 신당이에요. 당신의 운명을 짚어주는 어르신들이 계시는 곳이야. 서로가 예의가 있어야 돼요. 알았어요.
네.
응.
그러면 내가 다시 꺼낼게요. 는 정상적인 직업이 안 보여요. 당신은 맞춰줄게 내가 그러면. 우리 아가씨는 음, 밤에 꽃 밤에 피는 야화다 그래 할머니가. 너 직업이 꽃뱀처럼 보여. 우리 아가씨가 꽃뱀처럼 느껴진다고. 야화니까 꽃뱀이겠지. 내가 정상적으로 돈을 벌어서 쓰는 게 아니고, 응?
그냥 뭐 주변에 남자가 많은 거지 꽃뱀까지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럼 남자들이 돈을 주고 도움을 줘서 사는 거 아니에요?
남자라고 표현하시는 건 좀 듣기 거북하네요. 어쨌든 직업인데.
그럼 꽃뱀 맞네. 응. 남자하고 어울려서 벌어들이는 돈.
근데 제가 왜 지금 혼을 내야 되는 거죠? 저는 그냥 제 사주를 보러 온 건데 제 직업에 관련해서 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정성은 아니, 정상은 아니잖아.
정상 직업에 귀천이 어딨나요?
응. 집에 귀천이 없어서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해.
된다고 안 된다라는 건 중요한 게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내가, 내가 정상이 아니라는 생각은 안 해봤어요.
왜 정상이 아니어야만 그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어, 제가 어떤 경로로 그 길에 들어가셨는지 모르시잖아요. 그쵸?
왜 야화라고 하지 않았어?
음, 그러니까 궁금한 거는 제가 어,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궁금한 걸 말씀하시기도 전에 저한테 직업이 잘못됐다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좀 아니신 것 같은데.
그래요.
네, 제가 궁금한 게 보러 온 거잖아요, 제 사주를. 그쵸?
알아요. 보러 갖고 나한테 입금을 시켰고.
네.
근데 본인의 눈을 통해서 제가 보지 못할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보지 못할 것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짚어주는데, 이렇게 약 올려도 보고 화도 내보고 어, 진짜도 걸어보고, 그러면 눈 속에서 이렇게 있는 영가의 기운은 어떻게 달라질 것인지 시험하고 있는 중이야. 나 위에 뭔가가 있거든.
어.
우리 애기한테는 나 위에 뭔가가 있어. 그래서 내가 머리로는 아닌데 내 몸이 움직이고 그 시간만 되면 뭐가 없으면 안 되는 거고,
남자가 없으면 안 되는 거고.
맞아요, 남자 네, 남자 없으면 못 살아요.
응.
못 사는 거고, 또 한 남자하고 만족이 안 되는 거고, 그리고 낮에는 응, 잠자고 밤에는 피어나야 되고. 그래서 한 남자 갖고는 안 돼. 근데 남자가 이 남자 저 남자 만나면서 그걸 직업으로 업으로 살고 있다? 이게 정상 아니잖아. 지금 이 나이에. 그런데 그게 나의 본 성질에 있는 게 아니고, 이거는 제 사적인 그 눈에 비는 귀가 있어. 귀신의 장난이다 이 말이야. 영가의 장난. 혹시 새끼라고 들어봤나?
새끼요?
새끼, 사랑의 원한기.
아니요, 한 번도 들어본 적은 없어요.
없어요.
네.
우리가 수많은 영가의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선한, 선, 선한 영이 아니고 악기예요. 악기. 그러니까 한이 많고 원이 많고, 사람 몸에 기생을 해서 자기가 원하고자 하는 것을 사람 몸을 통해서 리더를 해서 빙의지. 그러니까 그렇게 하게 만들어. 자, 내가 우리 애기한테 물어보겠어요. 이렇게 사는 게 떳떳해요.
음, 엄청 떳떳하진 않죠. 근데 이게
그죠, 나도.
나도 안정이 필요하고 싶지. 안정하고 싶지.
맞아요. 답답해서 왔어요. 자꾸 왜 밤만 되면 자꾸 나가고 싶어지고 한 남자한테 정착도 못하고 이 남자 저 남자 자꾸 쳐다보고 저는 밤에 남자 없으면 잠 못 자거든요.
응. 응. 응.
차라리 이렇게 말해줘. 그래 선생님이 치료를 할 수 있어. 너 그 건방진 태도하고 어, 덤비자는 태도는 마음에 안 들어.
음.
안 들어서 나 집어 던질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네 눈에서 다른 영체의 그 기운을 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참고 있었던 거야.
네. 음.
빙의라는 그 뭐 사차원적인 삼차원적인 영적인 기운이 존재를 해서 씌웠기 때문에 우리 애기가 내 마음과 내 머리와 내 몸이 다 따로 논다는 거야. 따로 놀기 때문에 이게 원래 내가 여자의 우리 여자의 그 상징 있잖아요. 생리 나오면서 성인이 되잖아요. 이게 언제부터 시작이 되냐면 당신이 이십 대가 넘으면서 이 기운이 시작이 돼.
맞아요.
이십이 넘으면서 빠른 나이에 남자를 알게 되고, 어, 이게 나이가 지나치면 크면 클수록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더 이 남자에 대한 애착과 남, 남성에 대한 그런 발작 났다 그러지? 그런 기운들이 더 강해지는 거.
음, 맞아요.
나도 지쳐. 나도 이러면 안 된다는 거 알고 나도 정착하고 싶고 안정하고 살고 싶은데 내 맘대로 안 돼.
음,
그거에 뭐에 씌어서 그냐면 새끼, 원한기 그게 들어왔는데 그게 할머니야.
어,
이게 그 할머니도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신의 바람으로 그러는 거야.
어,
그 할머니도 신의 바람이고 그 할머니 때부터 신이 썰득거렸는데 이런 걸 모르고 인간의 풍파로만 이렇게 고력을 갖다 돌아가셨는데 그 할머니가 지금 네 몸에 들어와 있는 거야. 네 몸에 들어와서 한 남자 갖고는 안 되고 두 남자 갖고는 안 되고 자기 자기 팔자를 칠자에서 팔자를 팔자에서 구자로 자꾸 바꿔가는 거야.
아, 인생 음.
그래서
꾸준하게 사람을 또 오래 만나지도 못.
맞아요.
그래 안 그래?
그냥 솔직히 말하면 결혼하고 싶은 마음은 딱히 없는데 음. 남자만 있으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음. 이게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음. 어느 순간 지치고 또 이렇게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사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아니죠. 이건 병이에요. 질환이에요.
음.
병이고 질환이고 이거는 영가가 씌어서 그 할머니가 씌어서 그 할머니가 살았을 때 그 많은 남성들의 응, 이렇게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저 집에서 이 집으로 가면서 재혼해 재혼해 재혼을 했던 그런 훈련 그런 할머니 기운이 본인한테 들어있어. 어, 왜 들어있냐? 당신이 귀문관살이라 그래서 귀신이 열리는 그런 게 있어.
음,
원래 당신이 이십 대 초반에 남자한테 놀란 게 있을 거야.
어, 맞아요.
남자로부터 놀란 게 있어. 충격, 뭐 이게 강간 내지 성희롱, 성폭행 이런 걸로 하면서 그 충격으로 인해서 귀문관살이 열리면서 그때 너무너무 성관계도 없었고 깨끗했고 이런 마인드도 아니었는데 그때 이 할머니가 그렇게 들어온 거야.
네.
들어와서 그 할머니를 젖히고 뒤를 보면 신이야. 조상의 앞을 막고 있고 그 뒤에 뒤에 신이란 말이야. 그래서 신은 선신은 감춰져 있고 이렇게 원한기 새끼가 앞에 조정을 하고 있어서 내 마음이 산에 뜬 것처럼 구름에 뜬 것처럼 안정이 안 되고 허무하고 빨리빨리 싫증이 나버리고 빨리빨리 또 금방 또 사교성도 좋아.
음,
네가 남자하고 몇 번만 만나면 몇 시간만 만나면 거기부터 가야 돼.
네, 맞아요.
어, 그런 곳부터 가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오빠 저 오빠 그 다음에 연하 연상을 가리지 않고 만난단 말이야. 이게 지금 정상은 아니지. 근데 네 아이, 네 힘으로는 안 돼. 그런 기문간설에서 새끼가 붙어서 지금 빙의가 되는 형국이고, 그 다음에 신의 바람이야. 그래서 이거를 빨리 젖히어서 이거를 빨리 눌러서 그, 그 영가를 이름을 지어서 보내고 나야 네가 이런 성향이 이런, 이런 것이 없어. 어, 착한 우리 애기로 다시 가는 거야.
음,
옛날에 순진했던 애기로 가는 거지.
음. 이미 이렇게 더러워졌는데 음. 이런 걸 한다고 해서 제가 깨끗해질 수 있을까요?
깨끗하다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삶이 질적인 삶이 있다는 거지.
음,
음,
몸이 육신이 깨끗한 것도 중요하겠지만 내 마음과 정신이 깨끗한 것이 더 중요해.
그러네.
알았죠? 이렇게 늙어간다는 건 추한 거예요. 그 할머니 그 내려.
음,
그래서 그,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더하면 더해. 너는 지금 보니까 그 할머니보다. 그래서 그거는 새끼는 빨리 걷어내야 돼. 퇴마해야 돼. 어, 그래야 되니까 생각해봐.
네,
생각해보고 곰곰이 생각해봐서 귀신에 휩싸이는 삶은 재미없잖아. 제대로 그렇게 많은 공부를 했고 좋은 음, 기능이 이렇게 좋은 기술이 있는데 특기가 있는데 왜 그걸 위해서 옳게 살아야 될 거 아니야. 내가 아무리 마음을 잡은다고 그건 안 되는 거야. 왜 안 해봤겠어 본인이. 음. 이제 좀 사람 같다 얘. 아까는 무슨 이거를 잡아먹을 거지 건방 떠, 건방을 떨고 그래서 정말 이거 버르장머리 없이 어디서 혼내고 난데 쫓으려고 그랬어.
음, 음, 네,
그래서 보니까 가만히 보고 있으니까 눈에 그런 영가가 있어.
음,
영가가 있어서 이건 귀신에 씌어서 그러는구나. 아픈 사람이구나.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이렇게 얘기해 주는 거야.
음, 네,
알았지? 어, 그렇게 해보자.
네.
응?
감사합니다.